기적의 양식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장막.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요한복음 14장 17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영광스럽게 하늘로 올라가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성령님에 관해 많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성령님이 그들 안에 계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6, 17절 성경은 말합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사도행전 1장 8절에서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라고 말합니다. 오순절날 성령님이 그들 안에 거하시기 위해 그들에게 임하셨습니다. 성령님은 그들 안에 살기 위한 목적으로 오셨습니다. 구약에서 솔로몬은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건축했고 하나님께 그 성전을 바칠 때 하나님의 임재가 그곳에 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으로 만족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도행전 7장 48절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나 지극히 높으신 이는 손으로 지은 곳에 계시지 아니하시나니. 당신이 거듭났을 때 하나님은 당신을 그분의 것으로 만드셨습니다. 당신은 그분의 자손이자 살아있는 성전이 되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당신은 그분께 거룩해졌고 그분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당신은 오늘날 그분의 신성한 장막입니다. 그분은 당신의 그릇, 당신의 몸이 그분의 집이 되도록 신성하게 만드셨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입니다. 하나님은 말 그대로 당신 안에 살고 계십니다. 그분은 당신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당신을 통해 말씀하시고 당신 안에서 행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 안에서 당신을 통해 그분을 나타내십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셨을 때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성령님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동일한 성령님이 오늘날 당신 안에도 거하시고 계십니다. 성령의 능력은 예수님께 역사하신 것과 같이 당신 안에서 역사합니다. 이는 기독교의 본질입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이 가져오시고 가능케 하신 것입니다. 즉 당신은 하나님의 신성한 살아있는 장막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위대한 영광의 하나님이 지금 성령으로 말미암아 당신 안에 거하십니다. 얼마나 대단한 축복입니까? 항상 성령님을 존중하십시오. 그분과 자주 교제하십시오. 성령님은 당신이 날마다 기적적이고 초자연적인 삶을 사는데 필요한 전부이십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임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으로 충만합니다. 내 안에 아픔, 질병, 분노, 질투, 어떤 어둠도 있을 수 없습니다. 나는 빛으로 가득 차 있으며 내 세상을 비춥니다. 성령님이 영원히 내 안에 나와 함께 계심으로 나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성령님은 언제나 나의 도움이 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